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오늘은 전공 심화과정 고급 2-4강으로 당사주 12성에서 세 번째인 인권성에 대해 공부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당사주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이 당사주라는 것이 현대에는 그 지위를 잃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얘기는 요즘 세상에 당사주 갖고 사주를 분석하는 사람들은 없다고 봐야죠. 제대로 공부한 사람들 치고 당사주로 사주를 분석하는 사람들은 없다고 봐야 됩니다. 그 무속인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당사주 갖고 대충이죠. 말 그대로. 대충 이렇게 분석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처럼 제대로 사주 명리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당사주 갖고 사람들 사주를 분석하고 그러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런데 왜 배우느냐? 당사주에 나와 있는 12성을 배우는 이유는 우리가 전공심화 과정 고급 과정이 신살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신살. 그래서 앞으로 12운성이라든가 뭐 여러가지 각종 신살에 대해서 계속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신살 명리학을 배우기 전에 준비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12성을 배우면서요, 12성에 나와 있는 내용은 단순하죠. 왜냐하면 이 이론이 나온 게 당나라 때 나온 거잖아요. 당나라 때가 언제예요? 고구려 백제 신라 그때 있었던 나라가 당나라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1500년은 1500년 전에 그 존재했던 나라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나왔던 이론이 얼마나 완벽하겠습니까? 그래서 그 이론 자체도 어설프지만 우리가 이 12성을 배우면서 자평명리학에 나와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12지지에 관련된 내용까지 같이 공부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공 심화과정 시작을 그 초반기에 12지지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그때 강의 내용하고 유사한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12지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이 당사주 12성 그 인권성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책을 찾아보면은요, 천권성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인권성이라는 것은 저하고 여러분들 사이에만 사용을 하는 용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인권성이 어떤 내용이냐면은요, 그 달마일장경에 보면은 그 인목하고 신금이 인도라고 나왔습니다. 인도, 사람의 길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의 길이니까 불도보다는 완벽하지 못하겠죠. 제가 자귀성이 불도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이 인권성은 사람의 길을 나타냅니다. 그럼 사람의 길이, 사람이라는 것이 사람이 지켜야 될 도리 뭐 이런 것을 나타내는 건데, 사람 자체가 불완전하니까 이것이 불도에 비해서 완벽하지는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12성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은 예를 들어서 그 연지에 인권성이 있을 경우에는 영민하고 다재하여 일찍 학문적 성과를 보는 편이다. 그러나 외부 지향적 성적으로 분주다망하여 한 곳에 오롯하지 못하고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시지에 만약에 인권성에 있다 이럴 경우에는 도도하고 강골하여 부침이 심하지만 갈록 및 사업에 인연하여 인인자중 발복한다. 뭐 이런 식으로 대체적으로 좋은 말인데 조심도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인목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인목이라는 것이 그 시기적으로 볼 때에는, 계절적으로 볼 때에는 봄에 해당이 되고, 그리고 하루의 시간으로 볼 때에는 밤이 지나고 이제 새벽이 되는 그때를 나타냅니다. 그러면 그 12운세 12성에는 이렇게 인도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것이 사주 전체에서 그 인목이 나타내는 그 특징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선 방향부터 볼 때 지금 이 표를 보시면은요, 자수가 여기 있고 축토가 있고 그 다음에 등장하는 게 바로 인목이에요. 그러면 이 자수라는 것은 방향으로 봤을 때에는 정북 방향이고요. 축토가 북북동이라고 했는데 인목은 북쪽이면서 좀 동쪽으로 돼 있죠. 그러니까 이것을 동북동 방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계절적으로 봤을 때에는요, 계절적으로 봤을 때에는 음력으로 1월에 해당이 되고 양력으로 2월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때도 춥기는 추울 때죠. 그런데 이제 겨울이 지나가지고 봄이 시작하는 그때가 바로 이 인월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력 2월로 입춘과 우수가 있어요. 그리고 방향은 동북동이며 봄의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봄의 시작이라는 것은 겨울을 마감을 하면서 이제 따뜻한 봄이 시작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것은 새 생명이 돋아나기 시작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삼합에서 보면은요, 인목하고 오화하고 술토가 있잖아요. 이것을 인오술 화국이라고 하죠. 그러면 인오술 화국이라는 것은 이 인목이 처음에 이제 화의 기운을 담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화의 기운이 이 인목부터 시작이 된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인오술 화국의 시작으로 겨울 기운을 닫고 화의 기운이 생겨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입춘이 있으니까 입춘이 양력으로 2월 4일이거든요. 입춘이 들어왔다는 얘기는 해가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월에 해가 바뀐다는 얘기는 새로운 시간이 시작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새로운 시작은 바로 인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인월서부터 새로운 한 해가 시작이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음과 양의 구성을 보면 삼양 삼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겨울이라는 것은 음의 영역이거든요. 그런데 이 자수부터 양이 하나씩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축토에 이양이 됐다가 인목이 되면서 음과 양의 숫자가 똑같아집니다. 그래서 삼음 삼양으로 음양의 균형이 맞죠. 그러면서 이제 양기가 드러나면 양이 음보다 이렇게 훨씬 적었다가 이제 똑같아지니까 양기가 드러나면서 균형이 맞으니까 출산을 의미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봐서 자수가 있고 축토가 있고 인목이 있으면 자수라는 게 씨를 나타내잖아요. 씨를 이제 잉태를 했어요. 그래서 이 축토를 거쳐서, 그러니까 여과기를 거치는 거죠. 사람이 임신을 하면 임신하는 그 기간이 있잖아요. 10개월 동안 아이가 뱃속에, 엄마 뱃속에 있잖아요. 그 잉태하는 기간을 거쳐서 이제 출산하는 것이 바로 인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수라는 것은 생명을 나타내고 이것이 땅속에 있다가 이제 봄이 되면서 싹이 딱 트는 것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새로운 생명이 돋아나기 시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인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절적으로 봤을 때에는 한기가 남아있죠. 추운 기운이 남아있죠. 그리고 이때가 양력 2월이니까 춥잖아요. 한기가 남아있지만 겨우내 얼었던 땅에서 새싹이 뚫고 올라오는 봄의 시작, 생동감이 넘치고 희망이 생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작이라는 것은 새롭게 시작을 하는 거니까 생동감이 넘치죠. 아이들을 보세요. 아이들. 어린아이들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인목이잖아요. 애들이 막 신나게 막 뛰어놀고, 아이들 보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아이들은 항상 즐겁잖아요. 그래서 생동감이 넘치고 희망이 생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의 시간으로 보자면 새벽 3시 반서부터 5시 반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이때에 이제 깜깜한 밤을 지나서 하루 해가 밝는다고 봐야죠. 그럼 옛날에 있잖아요. 옛날에 뭐 조선시대, 고려시대 이럴 때에는 지금처럼 정확한 시계가 없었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하루 아침을 알리는 게 뭐였냐? 타종이었죠. 타종. 그때는 절이 많았으니까 스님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새벽 예불을 올리면서 그 타종을 하잖아요. 그때 사람들이 아, 하루 해가 밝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 시간이 바로 인시에 해당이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새벽 3시 반에서 5시 반, 이때에 그러니까 긴 어둠을 지나서 아침이 밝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인목이라는 건 제가 볼 때는 희망이에요. 희망. 희망이고 생동감이 넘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뭐든지 시작을 한다는 것은 생동감이 넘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12지지에 대한 그 성격 이런 것을 이해를 할 때에는요, 이 표를 딱 보시고 이것이 1년 중에서 어떤 계절에 해당하는가, 그리고 하루 중에서 그 시간이 어떻게 되는가, 이 점을 아셔야 되고, 인시라는 것은 의미가 많죠. 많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새롭게 시작을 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시를 딱 생각할 때 새벽, 그리고 계절적으로는 봄, 이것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 인권성의 특징에 대해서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인이라는 것은요, 호랑이를 나타내거든요. 호랑이에요. 그럼 호랑이라는 동물이 비범하죠. 그리고 12지지 중에 가장 강력한 파워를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을 잡아먹잖아요. 백수의 왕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신사의 네 가지가 이제 역마에 해당이 되죠. 역마라는 것은 움직이고 이동하고 돌아다니고 그러면서 좀 역동성이 있죠. 긴장감이 있고, 이 인신사의 역마에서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이 바로 인, 호랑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능력의 비범함과 넓은 활동 무대를 나타낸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일지에 인목을 깔고 있는 사람들은요, 좋은 일지를 깔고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호랑이가 기죽으면서 살지는 않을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폼생폼사, 폼에 살고 폼에 죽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존심도 있고 당당하고 출세욕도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있잖아요, 인신사술, 이 네 개의 지지는 좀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인신사술이라는 것은요, 동물로 봤을 때 호랑이, 원숭이, 뱀, 개, 이 네 가지를 나타내는데요. 이 네 가지 동물의 특징이 뭐냐면 이빨이 튼튼하다는 거예요. 이빨이. 그래서 이빨이 튼튼한 동물로 파워를 가진 글자가 바로 인신사술입니다. 그래서 인신사술이 이제 지지에 두 글자 이상 깔려 있으면 군인 경찰에 적합하고, 그리고 신통력도 강하다 그래요. 신통력이라는 것이 뭐 무당 같은 거, 뭐 신기를 받는다든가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긍정적으로 봤을 때 신통력이라는 것은 그 사람이 어떤 지도적인 위치, 리더십도 있다, 이렇게 봐야죠.